안녕하세요. 땅의 생명을 살리는 흙침대 참흙숨입니다. 저희들 참흙숨이 건강에 좋고 몸에 좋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만병통치약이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만병통치약인가? 만병통치약입니다. 왜냐? 바로 참흙숨은 땅, 자연이 살아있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에 만병통치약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만병통치약이 있습니다. 만병통치약이 뭐냐? 만병통치약은 바로 자연입니다. 자연. 자연이 왜 만병통치약이냐? 자연은 그대로 말 그대로 스스로 생명을 주고 생명을 지키고 재생시키는 이러한 자연치유를 가지고, 자연치유력을. 그래서 이 자연은 뭐 누구한테 치료받을 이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참흙숨이 왜 만병통치약이나? 바로 참흙숨은 자연 그대로, 자연 그대로, 자연이 그대로 살아있다는 거예요. 자연 그대로. 모든 침대들은 가공을 하고 치장을 하고 해서 자연을 훼손시켜서 이것을 자연이 아니고 자연을 망가뜨려서 쓰기 때문에 자연이 아닙니다. 그런데 저희들 자연은 자연 그대로를 담아서 물을 넣고 생명을 살려, 생명을. 그래서 자연은 생명이 살아있어야 자연이다 해서 저희들 참흙숨은 생명이 살아있는 자연입니다. 그래서 생명이 살아있기 때문에 스스로 생명을 가지고 지키고 재생시키는 힘을 사람에게 주면, 사람에게 주면 사람이 자연 치유력을 살려서 자연 치유가 되는 겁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건강을 잃는 이유가 바로 이런 자연 치유력을 잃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사람도 자연입니다. 자연. 사람도 자연이기 때문에 사람도 스스로 치유되고 스스로 재생시키는 이런 자연치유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건강을 잃는 이유가 이 자연치유력을 잃기 때문에 건강을 잃습니다. 왜? 사람 스스로가 이 자연치유력을 스스로 죽입니다. 스스로. 자연치유의 근본이 뭐냐? 자연치유의 근본이 바로 물입니다. 물. 습기. 자연의 습기, 습도. 이게 어디서 나오는 거냐? 바로 땅, 땅.
자연치유력의 핵심은 땅의 습기입니다. 이 땅의 습기는 누가 만들어주냐? 땅속의 미생물, 땅속의 토양 미생물을 만들어줍니다. 토양 미생물들이 이 땅속에 있는 광물들을 가수분해를 해서 비타민의 200배 역할을 하는 항산화 물질을 만들어줍니다. 그것이 바로 땅의 습기입니다. 이런 땅의 습기가 지구상의 환경을 정화시킵니다. 오염된 환경을 정화시켜서 재생을 시킵니다. 그래서 자연 생태계를 만듭니다. 그런데 이러한 것들을, 이 자연치유력을 우리 인간들이, 사람 스스로가 문명이라는 이름으로 파괴시킵니다. 파괴. 그래서 땅을 아스팔트, 콘크리트로 다 덮어서 땅의 습기가 차단됩니다. 그래서 생태 환경을 정화시키지 못하고 파괴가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사람도 마찬가지로 자연치유력을 파괴시키는 게 뭐냐? 바로 환경입니다. 환경. 그래서 못 말리는 침대, 건조한 실내 환경, 이렇게 이 폐호흡을 말리는 이런 환경을 만들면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참흙숨이 만병통치인 이유가 바로 물을 넣어서 생명을 살리는 생명을 살리는 흙침대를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자연 환경도 사람도 건강을 잃고 자연의 생태 환경이 파괴되고 이 모든 것들이 바로 자연 치유력이 작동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왜냐? 자연의 자연 치유력은 땅의 습기입니다. 땅의 습기. 그런데 요즘 습도를 보면 오늘도 지금 바깥의 습도는 자연의 습도가 한 20% 정도밖에 안 됩니다. 20%. 근데 요즘 봄날의 습도는 몇 프로여야 돼 정상이냐? 50% 이상 돼야 정상입니다. 그런데 이만큼 지금 이제 절반도 안 되기 때문에 이만큼 자연 치유력이 떨어졌다는 이야기입니다. 절반 수준 이하로. 그래서 지금 이 코로나가 자연의 생명력이 살아나고 습도가 올라가면 자동적으로 사라져야 하는데 지금 오히려 확산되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습도가 지금 자연의 습도 50%도 안 되다 보니까 그만큼 땅에 습기가 부족하기 때문에 이 습도가 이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이 땅의 습기는 비타민 A 200배가 하는 자연 항산화 물질인데, 이 지금 이제 자연을 정화시킬 자연치유력이 없다는 얘기예요. 자연치유력이. 그래서 자연의 생명력이 떨어지고 면역력이 떨어지니까 코로나가 지세상입니다. 그래서 지금 오히려 추울 때는 오히려 코로나가 움츠리고 있다가 따뜻해지니까 활동력이 이제 살아나니까 오히려 더 코로나가 이렇게 여름인데도 불구하고 확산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의 자연치유력은 신진대사입니다. 신진대사. 그리고 호흡은 호흡, 숨. 그런데 이 신진대사를 좌우하는 게 뭐냐? 바로 물입니다. 물. 그런데 지금 사람도 마찬가지로 물 부족 현상이에요. 물 부족 현상. 이렇게 땅의 습기가 지금 부족한 건조한 습도, 건조한 습도로 숨을 쉽니다. 그리고 몸은 건조한 환경에서 잠을 잡니다. 특히나 우리 한국인들은 온돌에서 몸을 말리는 잠을 자요. 몸을 말리는 잠으로. 그래서 수분 손실이 이렇게 대사 흐름을 말려, 대사 흐름을. 이 수분 손실이 대사 흐름을 말립니다. 대사 흐름을 말려서 물이 부족해서 이렇게 대사가 안 되고 하다 보니까 몸 안에 있는 독, 몸 안에 독을 풀어내지 못합니다. 그 다음에 피로도 다 풀어내지 못합니다. 이것이 쌓이니까 몸 안에 찌꺼기가 있잖아요. 찌꺼기가. 몸 안에 찌꺼기 남으면 이게 독이 염증이 되고, 염증이 질병이에요. 질병이. 그래서 사람도 이 신진대사만 잘 되면 이 자연치유력이 살아나서 아플 이유가 없습니다. 아플 이유가 없는데 신진대사가 안 되니까 이렇게 건조한 환경을 만들고 이렇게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참흙숨이 왜 침대를 물을 넣어서 생명을 살리느냐? 바로 신진대사, 물을 안 말리고 이 보습이 되기 때문에 물을 말리지 않고 신진대사를 살리기 위해서. 그 다음에 우리가 앞에서 이야기했다시피 자연의 생명으로 자연치유를 살려서 우리 사람한테 자연치유를 주고, 사람이 이 자연치유를 살려서 내 몸을 신진대사를 통해서 몸을 재생시키고 치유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야 된다 해서 참흙숨이 침대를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은 침대를 돈 벌려고 어떻게 하면 그 소비자들을 잘 현혹시키고 소비자들을 잘 꼬셔서 이렇게 돈 버는 침대를 만들까, 이런 고민을 합니다. 하지만 저희들 참흙숨은 어떻게 하면 사람의 자연치유를 높여서 우리가 몸을 재생시키고 치유시켜서 다시 건강해지는 환경을 만들어서 이게 소문이 나고 우리 국민들의 건강을 높이고 이런 침대를 만들까 고민하고 만드는 게 바로 저희들 참흙숨입니다. 그러나 소비자들은 저희들 참흙숨이 이런 뜻을 모르고 그냥 다 침대 그러면 자기들 다 좋다고 하고 자기들 침대 다 좋다고 하지 무슨 뭐 그럴까 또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값싸고 좋다는 이런 말만 믿고 그런 못 말리고 피 말리는 침대로 건강을 말리고 있습니다. 이런 건강을 말리는 침대를 부모님 사주고 또 우리 애들도 이런 침대를 사줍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에 지금 대한민국이 결핵이 세계 1위입니다. 누가 결핵이 많이 걸리느냐? 어린 애들. 지금 그 신생아 결핵 때문에 얼마 전에 그 한번 뉴스에서 난리가 난 적이 있는데, 이런 신생아 결핵도 마찬가지고 부모 잘못입니다. 부모 잘못. 그래서 부모가 못 말리고 피 말리는 환경에 산후조리 하겠다고 가서 애를 데리고 가서 호흡을 말리고 폐를 말리니까 신생아 결핵이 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환경을 올바로 알고 어떻게 해야 건강을 지키고 어떻게 해야 자연치유를 살릴 것인가를 좀 올바로 알고 올바른 환경에서 건강을 지키고 이런 어려운 시국을 이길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기 물탱크에 이렇게 물을 보충시켜 보겠습니다. 이렇게 물을 보충시키고 조절기에 수분 버튼을 클릭하면 이렇게 물이 들어갑니다. 자, 물이 천천히 들어가고 있는데 물이 들어가는 거 보이는 모르겠네. 예, 물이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한 번에 10초간 수중 모터가 작동되어서 이렇게 커피 한 잔의 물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물은 흙이 물을 만나서 흙 속에 있는 토양 미생물이 살아서 우리에게 그 생명을 주고 땅 자연의 에너지를 주는 것입니다. 자, 그럼 침대의 습도 환경도 한번 볼까요? 자, 침대의 습도 환경을 보면 이래 침대 습도 환경도 85% 놀라운 습도 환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85% 놀라운 습도 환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이 땅에 생명을 살려서 생명을 담은 항산화 물질의 항산화 효소의 이 수분이 아파트 실내 환경을 정화시키고 잠자리에 수면 환경을 지켜드립니다.